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 묘수풀이, 네, 오늘도 아주 재미난 문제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재밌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늘 문제 굉장히 멋있는 맥점과 그리고 결론은 이게 의외로 수상전으로 해결된다는 거, 네, 그거를 감안하셔서 수읽기 느긋하게 해보시고 저와 함께 문제풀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흑 세 점이 다 죽어있죠. 죽어있으면 일단 여기 집을 뭔가 선수로 없앤다면 해결된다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죠. 아마 입구자를 가장 먼저 보실 것 같은데 이거 막으면 집 났죠? 젖혀봤자 막았을 때 이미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연결하면 이 세 점이 죽어서 안 되는 거예요. 단수 쳐도 이 3번 돌을 잡으면서 백의 활로가 늘어나니까 단수 쳐봤자 뒤로 쳐서 결국에는 백이 알뜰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수상전이라고 여길 줄이는 건 뭐 말도 안 되니까 이거 역시 안 되고요. 여기 일선의 묘수를 활용하는 수 어떻죠? 네, 이 수는 백이 뒀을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단수 치면 끊어서 옥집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요건 약간 초급자 분들이고, 여기 뒀을 때 백이 절대 여기를 막아주지 않습니다. 그냥 위로 올라서기만 하면 뭐 통으로 죽었으니까 이건 뭐 해볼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렇다면 어딜 둬야 되죠? 이렇게 붙여서 활로 줄이는 수. 네, 이거 어떻죠? 네, 이거는 이제 약간 수읽기가 되신 거예요. 왜냐면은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궁도를 넓히면 이제 이렇게 찝어서 뭔가 해결을 하겠다 이 뜻이죠. 두면은 끊겠다 이건데, 아, 이것도 잘 안 돼요. 백이 연결했을 때 안 되는 거죠. 젖히면 이렇게 막아서 뭔가 패가 나나요? 안 납니다. 이쪽으로 나가는 거죠. 뒀을 때 두면 단수 치면 되지 않나 이건데, 여기에서 백이 이 세 점을 잡는 수가 있어요. 그럼 나갔을 때 흑이 살아갈까요? 따는 순간 살릴 수는 있는데 두 집이 나는 수가 맛보기로 있어요. 즉 여기 두면은 촉촉수로 죽으니까 안 된다는 거죠. 물론 백이 여기서 또 심지어 아, 이런 것도 싫어, 그냥 여기 둘래 하는 순간 허무하게 끝났죠. 두면은 나가서 같은 형태가 돼서 결국 오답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요거 정답 어딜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렇게 이 선으로 붙여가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두니까 막상 또 어려울 수 있어요. 두면은 입구자 가면 아까랑 똑같은 형태가 되죠. 그래서 백이 연결한다면 둬야 되는데 이거 역시 아까와 같은 형태가 돼서 결국에는 백이 맛보기 형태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뻗어볼까요? 네, 이 뻗는 수, 백이 둔다면 끊어서 단수 칠 때 흑도 단수 쳐서, 지금 백이 여기 자충이라 못 두니까 잡아야 되는데 그때 치중 가면 해결되니까 오늘 문제 결국에는 네, 깔끔하게 풀었습니다 하겠지만 이것도 만만치 않은 게 여기 뒀을 때 뻗으면 백이 위쪽을 잇는 수가 있다는 거죠. 내리면 백도 내려서 자체에선 비기지만 결국에는 이 세 점이 죽으면서 이 두 점도 죽으니까 네, 이것도 실패죠. 분명 첫 수를 찾으면 보통 정답이 사르륵 풀리는데 안 풀리죠. 왜냐하면 여길 뒀을 때 흑이 둬야 되는 자리가 바로 이쪽을 젖혀주는 아주 멋진 묘수기 때문에 이 3번의 수를 못 찾는다면 이 문제 생각보다 해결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일단 둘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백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거를 막 살려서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이거 다 죽은 거 아니냐 하겠지만 여기에서 흑이 가만히 또 연결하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수가 되겠습니다. 여길 두면은 지금 단수 치면 다 끝난 거 아닙니까? 하겠지만 지금부터가 바로 수상전이라는 거죠. 여기에서 단수 치고요. 딸 때 이제는 수상전 됐죠. 그래서 이 요석을 일선으로 단수 쳐준다면 연결했을 때 연속으로 단수 쳐서 흑이 한 발 빠르게 이 백 잡으면서 전체를 제압할 수가 있는 아주 기가 막힌 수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두고두고 젖혔을 때 일로 안 맞고 뒤로 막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겠지만 이때도 흑이 또 가만히 연결해 준다면 아까와 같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흑이 멋지게 수상전으로 제압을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오늘 다시 한번 보자면 첫수는 아마 많이들 찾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백이 이렇게 젖히면서 끊어갔을 때 이때 바로 일선으로 젖혀주는 거, 그래서 막는다면 연결해서 수상전으로 제압할 수 있는 거고요. 뒤로 단수 쳐도 또다시 연결해 줬다가 연단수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단수를 친다면 오늘 이 백 전체 잡을 수 있는 중급묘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만만치가 않죠. 이거 막 수읽기 하다가 답답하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단수를 쳤더니 젖히니까 궁도가 안 나와요. 그죠? 두면은 뻗고요. 따면은 입구자로 들어가는 순간 죽어있는 모양이니까 안 되고요. 그러면 궁도를 넓혀볼까? 했더니 백두점이 홀랑 넘어가니까 뭐 될 게 없죠. 막 먹여치기 이런 거 해봤자 백이 연결하게 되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게 확인이 돼요. 그죠?
그럼 넘어가는 게 싫어서 이쪽을 못 넘어가겠더니 아유, 이건 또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두면 죽고요. 여기도도 궁도가 없으니 살 리가 없죠. 그죠? 그러면 좀 단수를 쳐서 해보자. 역시나 젖히는 수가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럼 궁도도 넓히고 연결도 못하게 해볼까? 아유, 이것도 계속 젖히니까 안 돼요. 그죠? 이쯤 되면 아유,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건데, 그래도 지금까지 수읽기를 이렇게 비슷하게 하셨다. 그럼 이제 정답 보여야죠. 왜냐면 우리가 뭐 여기를 두나 뭐 여기 두나 뭐 이런 데 두나 백이 둔 자리는 똑같았죠. 어디죠? 네, 바로 이 자리. 백이 계속해서 여기를 뒀기 때문에 우리가 적의 급수는 나의 급수로 백이 두는 이 자리를 찾아낸다면 정답에 아주 빠르게 한 발 다가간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두면은 일단 백이 궁도를 좁힌다. 그럼 이제 호구를 딱 만들어 주는 순간 백이 지금 잡으려면 치중 가야 되는데 그때 끊는다면 두면 따서 살고요. 일로 뻗는다면 통으로 잡아서 아주 큼지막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끼워서 둔다. 역시나 이거 잡아낸다면 백이 연결할래요 해봤자 그럼 연결하세요 하고 우리는 두 집을 내서 깔끔하게 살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거 보시다가 백이 왜 그렇게 두지? 백은 당연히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생각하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두면 안 되고요. 먹여쳐야 되는데 따면 단수 쳐봤자 이거 이렇게 이어주는 백이 어딨어요. 그죠? 올라서는 순간 따면 대따내기를 통해서 이윽 다 죽으니까 아, 이것도 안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일단 먹여쳐 주고요. 땄을 때 이제 양호구 형태를 만들어 주는 것까지가 이제 거의 정답에 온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 여기 두면 백이 지금 촉촉수를 당하니까 연결할 때 단수 치고요. 이을 때 두면은 멋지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처음에 최선을 다하라 그런 게 백이 끝까지 버텨서 또 반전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최선 뭐냐면 여기 두고 일단 넘어가고 이것까지 뭐 당연한 수순인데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또 한 집을 없애는 마지막 백의 반격수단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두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집을 만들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단수 쳐야 되는데 그때 백이 집을 없앤다면 이거 잡았을 때 연결하는 게 아니고 2의 1로 들어가는 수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흑은 연결 안 되니까 결국에는 이 10번 돌 오른쪽을 단수 쳐서 백이 딴다면 흑도 패감을 찾아서 따야 되는 그런 패 형태가 되는 게 오늘의 완벽한 정답이 되겠습니다. 패까지 만약에 이런 해설 없이 찾으신 분들은 굉장한 기력의 소유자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어딜 두던지 백이 이 젖혀가는 수가 있어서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로 먼저 이 자리 더 주고요. 연결한다면 그때 이제 먹여 쳐놓고 양호구를 만드는 것까지, 그리고 백의 마지막 반격은 번개사궁 형태를 만들어서 흑이 단수 친다면 잡혔을 때 2의 1로 단수 쳐서 최종 결과 패가 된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중급 묘수풀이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런 다양한 변화 계속해서 수읽기 연습하신다면 실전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경우에 따라서는 바둑판 쓰셔도 될 정도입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문제는 일단 살리는 건데 일단 단순하게 여기를 두는 수 어떻죠? 네, 이 수는 뭐 백이 여기 두면 이렇게 착수금지로 살겠다 이건데 당연히 백이 이렇게 빈삼각 만들겠죠. 그러면 따면 치중이고요. 여기 있다는 것도 먹여치기로 죽는 게 딱 보여요. 그죠? 이쪽 일선으로 찔러간다. 역시나 백이 지켜낸다면 뭐 따봤자 여기 치중 한 방에 계속해서 죽는 모습이 보이죠. 자, 그러면 1에 1에 또 묘수가 가끔씩 있잖아요. 그죠? 자, 1에 1을 둔다. 역시나 근데 똑같아요. 백이 계속해서 여길 둔다면 안 된다는 거죠. 뭐 따면은 들어가서 안 되는 게 계속해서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하다 하다가 여기 둘 때 이거 안 따고 이쪽을 찔러 들어가면 어떠냐? 이게 또 안 풀리다 보면 진짜 별의별 수 생각 다 하니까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수인데, 이 수는 백이 따면은 들어갔을 때 이미 수상전이 벌어진 상태에서 흑이 활로가 부족해졌기 때문에 단수를 치는 순간 손쉽게 끝이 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도 해보고 여기도 해보고 여기도 해봤기 때문에 백이 두는 자리 어디였죠? 네, 바로 계속해서 여기를 두니까 정답은 나왔죠. 네, 첫 수 백이 빈 삼각을 못 만들게 하는 이 단수 한 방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 찾았다고 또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일단 백이 여기를 지키면 따서 쳐봤자 따니까 두 집으로 너무 쉽게 끝냈다 이건데, 당연히 백도 이렇게 안 두고 버티겠죠. 자, 어떻게 버티죠? 네, 단수 칠 때 이렇게 연결해서 버티겠죠. 따면은 치중 가서 맹 죽는 게 매한가지니까 아, 이것도 안 풀리네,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두시죠? 네, 바로 이때야말로 1에 1의 묘수를 사용하는 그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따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 번 더 키워준다면 이제 백 모양이 뭉쳐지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백 어디 두죠? 지금 여길 단수 치는 수는 땄을 때 AB가 맛보기에 걸리기 때문에 두면 집 나니까 결국에는 백도 이 두 점을 잡아내는 한 수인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 끝났다 많이들 하실 텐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laughs> 시작이에요. 여기서 정확히 수읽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디 둬야 되죠? 여기서 뭐 아무데나 두면 되죠 하시면 네, 틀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쪽을 둔다. 이렇게 되면 지금 백이 딸 때 다시 따는 건데 이때 백이 이쪽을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 뭐 여길 두면은 안 되죠. 이쪽도 자동차 공이라 안 되죠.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지켜서 버텨야 된다는 건데, 이때 역시나 백이 한 집을 만든 자를 계속해서 공격을 한다면 결국에는 뭐 이런 거 찔러봤자 연결하게 되면서 흑 두 점이 계속해서 단수니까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다 풀었는데 여기서 어딜 둬야 되느냐? 네, 이때는 위쪽으로 둬서 백 모양이 최대한 뭉쳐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잡는다. 네, 그럼 당연히 흑도 잡고요. 그럼 뭐 백이 둘 자리가 있나요? 당연히 치중 가는 건데 그때 막아준다면 지금이야말로 완벽하게 AB가 맛보기가 돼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 두면 있고요. 여길 두면 집을 내니까 쉽게 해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진짜 끝까지 수읽기 하신 분이 많이 있진 않겠지만 하신 분들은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네요. 진짜 나름 굉장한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문제 다시 보면은 어딜 두던지 백이 빈삼각의 이 묘수로 우리가 계속 맛보기로 죽기 때문에 먼저 모양이 뭉쳐지지 않게 막아주고요. 그리고 여기 뒀을 때 이렇게 지킨다면 잡지 말고 2대1을 둔 이후에 어떻게 먹여치라 그랬죠? 모양이 최대한 퍼지게 먹여쳐 준다면 결국에는 A와 B를 맛보기로 흑을 살릴 수 있는 오늘의 중급묘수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굉장히 복잡한 끝까지 변화가 있었지만 그래도 끈질기게 수읽기 하는 습관이 드신 분이라면 풀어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일단 지금 이 백의 궁도가 생각보다 넓지 않다는 거를 유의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무턱대고 이렇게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죠? 백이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봤자 한 집을 내게 되면 넘어가야 되는데 백이 뒤로 단수를 치게 되니까 결국에는 수가 안 되죠. 자, 그러면 이게 안 되니까 궁도를 좁혀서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수 역시 지금 보시면은 이 백이랑 연결된 이 부위의 흙이 굉장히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빈삼각으로 내리는 수가 선수가 된다는 거죠. 이으면 집내서 또 허무하게 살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네, 적의 급수는 나의 급수니까 젖혀볼까요? 야, 이거 역시나 막으면 나중에 백이 여기를 두는 게 선수니까 결국에 흑이 이어야 되는데, 네, 그때 호구 친다면 A와 B가 맛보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계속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뭐 막 하다 안 되면 또 한번 들어가 보는 건데 역시나 또 이게 선수니까 안 되죠. 도대체 정답이 어디냐? 이렇게 흥분하면 침착하라고. 아생연우살타 아시나요? 내 돌을 먼저 지키고 상대 돌을 잡아라 이 뜻인데, 지금 내가 약한 이 부위를 먼저 지켜주는 이 한수, 네, 이 한수만 찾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실상 잡으라 그러면 막 공격하느라 바빠갖고 역으로 내 돌 지키는 걸 생각 못할 때가 있는데, 때로는 또 내 돌 지켜주는 게 정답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 두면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막는다, 자동차 공 딱 보이시죠? 뭐 치중 한 방 가는 순간 뭐 이런데 둬봤자 네, 끊는 순간 집내도 단수 맞아서 쉽게 해결이 가능하죠. 잇는다? 아, 이건 뭐 너무 쉽죠? 어디죠? 네, 바로 한 집짜리 급수만 두신다면 둘 때 들어가서 모자사궁 형태로 쉽게 제압이 가능한 거죠. 여기에서 조금 까다로운 수를 찾아보자면 그나마 네, 백이 이렇게 호구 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요 두 줄, 두 줄, 두 줄 보이시죠? 이게 이제 둘둘둘 사활이라 그래서 이거랑 관련된 문제들이 있는데, 이때 백이 가장 많이 버티는 수가 바로 이렇게 호구 치는 수인데, 이때 응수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젖힌다? 집 내는 순간 여기 네, 세 줄 한 집 형태니까 사는 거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붙인다? 이거 통으로 끊어 잡히면 어우, 집 크게 들어갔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망한 거고요. 자, 이때 기억해야 될 게, 일단 둘둘둘 사활 형태에서 백이 호구를 치면 웬만한 기본 급소는 바로 이 가운데 한 집짜리라는 거. 그래서 이 문제도 여기 한 집짜리만 잘 찾아주시면 끝까지 처리 가능하겠습니다. 백이 한 집을 만든다면 어떻게 하죠? 이때 뭐 젖혀주기만 하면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충이라 끊을 수가 없죠. 잡히니까. 그럼 결국에 백이 양단수 친다면 우리가 5번들 살려갔을 때 옥집이 돼서 제압이 가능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집 안 만들고 아래로 단수를 친다 이러면은 이쪽 젖히시면 안 되지만 바깥쪽에서 찔러 들어가는 수가 맛보기 형태가 돼서 이으면 젖혀 잡고요. 여길 두면 찔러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문제 막 공격하는 거 다 안 됐죠. 그냥 내 약한 돌을 가만히 지켜주는 이 한 수만 잘 기억하신다면 그 이후에 우리가 쉽게 제압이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린 대로 여기선 못 살죠. 네, 따면 둬서 죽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천상 집을 내려면 지금 이 자리가 핵심인데 이렇게 궁도를 넓혀서 나가면은 지금 당장은 집이 없지만 이 세 점을 제압해서 집을 낸다면 충분하지 않겠냐. 네, 이건데 이게 또 잘 안 되죠. 네, 여기에서 뭐 잡으려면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그냥 백이 연결하기만 해도 열심히 찌르고 뭐 한다 해도 결국에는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수가 안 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수순의 묘를 살려주려면 이쪽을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이 귀 쪽에서 뭔가 우리가 사전 작업을 충분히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노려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겠죠. 자, 그럼 어디가 좋을까요? 일단 딱 가운데가 항상 잘 보이죠. 가운데를 두는 수 어떻죠? 네, 이 가운데 두는 수는 그냥 뭐 단수 칠 때 나가면 이때 백이 단수 친다면 그때 단수를 치고요. 딸 때 집을 만들어서 성공이 되니까 아, 오늘 정답이 여기다, 네, 하실 수 있는데, 아, 요게 또 반대로 치는 수는 우리가 수읽기를 안 한 거죠. 여기 반대로 치면 나갈 때 이쪽 막으면 사실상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여기 단수 치면 지금은 이게 세 줄이 아니라 두 줄이기 때문에 젖히면 딸 때 대따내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옥집으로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 치는 수 때문에 안 됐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귀의 영원한 급소죠. 네, 2의 1에 급소 있다. 네, 이 자리를 먼저 가는 수단. 이거 수읽기 하신 분들 굉장히 날카로워요. 왜냐면 여기 뒀을 때 연결하면 이제 수순의 묘를 살려서 이쪽을 일선으로 뻗어준다는 거죠. 백의 선택지는 없죠. 잡으려면 일단 여기 둬야 되는데, 아, 이제 걸린 거예요. 아주 신나게 계속 먹여치고 치고 치고 치면 결국에 이 백 전체 싸그리 죽게 되면서 흑이 대만족이 되니까 결국에는 여기에서 두면 백이 지킬 때 둬서 살 수 있다. 네, 이 뜻인데, 아, 좋은 수였는데 이것도 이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있는 수가 우리가 또 놓쳐간 거죠. 이때 여길 두면 갔을 때 딱히 백을 잡는 수가 안 보이죠. 그럼 결국에 이것도 실패라는 거예요. 아, 그럼 도대체 정답 어디죠? 네, 오늘 문제의 정답은 바로 2의 1의 급소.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도 2의 1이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집을 만들면서 들여다보는 이 자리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 수만 찾으면 그 이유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일단 이쪽을 잇는다.
이때는 물론 이렇게 가면 찔러서 안 되겠지만 반대쪽으로 가는 수가 있죠. 못 잡아요. 이거 잡았다간 네 점이 다 죽으니까 백 입장에서도 지켜야 되는데 그때 두면 굉장히 쉽게 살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백이 꽁수 쓴다고 막 이런 식으로 둔다. 이거 뭐 막상 끊어도 그냥 내 다 흑이 살 것 같은데 뭐 이으면 딸 때 맛보기니까 쉽게 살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이쪽만 더 줘도 결국엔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들어가서 죽는 거는 지금 세 줄 형태가 돼서 먹여쳐도 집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건 뭐 말도 안 되는 수고요. 백이 둔다면 이쪽으로 두는 건데, 자, 이때 어떻게 두시죠? 자, 이때는 바로 수순의 묘를 살려서 이쪽으로 뻗어준다면 쉽게 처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잇는다면 집을 내서 사는 거고요. 백이 무리해서 이렇게 찔러 들어가면 어떡하죠? 또 신나게 먹여치고 먹여치고 치고 먹여치고 하면은 백 전체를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어차피 안에서 못 산다면 바깥에서 집을 내야 되는데 요게 정수긴 하지만 당장에 안 되기 때문에 수순의 묘를 살려서 요 자리 2의 1로 한 집을 없애놓고 그 다음 둔다면 아주 멋진 수순의 차이로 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중급 묘수풀이 재밌게 푸셨죠? 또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